신약성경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같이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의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 날이라. 아멘. 앞선 본문에서는 이방인들의 죄를 낱낱이 고발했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장 팔 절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의 죄를 신랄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이 장 말씀을 기록해 나가는 데 있어서 디아트리베라는 대화 논법을 사용해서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상의 토론자를 내세워서 반대 입장을 주장하게 하고 그 주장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반박함으로써 청중이나 독자에게 그 내용을 더욱 명확하게 입체적으로 설명하는 기법인데, 당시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는 철학 강의 등에 많이 사용되던 수사법입니다. 바울은 이 장에서 누군가를 향해서 계속 그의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 전혀 암시를 주지 않지만 차츰 그 대상이 유대인들이라는 사실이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이로써 앞장에서 바울의 설교를 열심히 듣고 있던 상상의 인물, 인물 또한 바로, 바로 유대인들이었음을 밝혀지는 것이죠. 바울은 본장에서 유대인의 죄를 지적하기 위해서 먼저 이방인의 죄를 언급했었던 것입니다. 선민 특권 의식에, 선민이라는 그 특권 의식에 사로잡혀서 이방인들을 정죄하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바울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특권을 받은 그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면서 전혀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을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의 계시를 배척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러함을 이 마음 바울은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 그 마음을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신다라고 선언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다라는 원리를 시종일관 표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 없는 이방인이 율법과 관계없이 심판에 직면하게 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을 행한 이방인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공평한 이유는 하나님의 법이 그 마음에 새겨져 있어서 그들의 양심이 자신의 행위 가운데 무엇이 옳고 또 무엇이 그른지를 스스로 증언하고 그것이 스스로의 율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거역하고 불의를 쫓을 때 유대인이라, 유대인이라도 하나님의 진노를 면치 못할 것이며 겸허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반대로 영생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 바울이 역설하는 심판의 원리입니다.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면할 것이라는 그 유대인들의 환상을 여지없이 깨뜨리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제 법적 용어들을 사용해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라는 종말론적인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그들도 이방인들과 마찬가지로 너희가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율법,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를 의롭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오늘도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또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롭게 하시며 대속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선물로 주신 주님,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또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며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